똑GPT에 물어보세요.
급전이 필요해서 무직자 당일 대출 광고를 보고 빌렸는데 이자는 상상 초월이고 지인한테 알린다고 협박까지 받아요. 저 어떡하죠?
걱정 마세요. 연 수백 수천 퍼센트의 초고금리 요구, 가족 지인 협박, 불법 사진 요구 및 유포는 반사회적 불법 대부에 해당돼 원리금 반환 의무가 없을 수도 있답니다.
헉, 정말요?
네, 올해 5월 법원은 연이율 1000% 넘는 고금리의 불법 사진 유포까지 한 사채업자에게 원금까지 돌려주라는 국내 첫 판결을 내렸어요. 이번 판결엔 불법을 용납하지 않고 피해자를 지키겠다는 강력한 법적 메시지가 담겨 있죠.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금융감독원과 대한법률구조공단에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. 불법 사금융 피해 상담은 1332, 변호사가 함께하는 채무자 대리인 서비스, 반사회적 불법대부 계약 소송 지원까지 모두 무료랍니다. 똑부러지는 금융정보, 앞으로도 똑GPT가 알려드릴게요.